연예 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한국 연예계의 생생한 흐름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는 특별한 소식으로 찾아왔습니다. 십일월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은 새로운 얼굴들이 끝없이 등장하며 영향력, 화제성, 그리고 대중의 관심을 향한 치열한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기업평판연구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번 달 신예 스타 브랜드 빅데이터는 지난달 대비 오 점 일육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올가을 폭발적인 활동 이후 시장 전반의 열기가 잠시 식어가는 흐름을 보여주지만 경쟁의 강도는 조금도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진정한 저력을 지닌 스타가 누구인지 더욱 뚜렷하게 드러나는 시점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김용빈의 존재감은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십일월 신예 스타 브랜드 평판 순위에서 당당히 일 위를 지켜내며 굳건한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순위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팬덤의 탄탄한 지지와 함께 미디어 노출, 에스엔에스 상호작용, 커뮤니티 반응까지 모든 지표에서 여전히 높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음을 뜻합니다. 업계 전반의 데이터가 감소하는 가운데서도 흔들림 없이 정상을 지킨 김용빈은 이제 떠오르는 신예를 넘어 젊은 스타 세대를 대표하는 새로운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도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김용빈이 어떻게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일 위를 지켜낼 수 있었는지에 대한 분석입니다. 이번 달 전체 데이터가 감소하고 다양한 신예 스타들이 강하게 치고 올라오는 상황에서도 김용빈이 정상 자리를 유지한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김용빈의 참여 지수는 여전히 안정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십일월에 대형 프로모션이나 컴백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대중은 꾸준히 그의 콘텐츠를 찾고 조회하며 자연스러운 관심을 이어갔습니다. 이는 일시적인 주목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유지되는 탄탄한 호감도를 의미합니다. 또한 그의 미디어 지수 역시 높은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각종 기사, 인터뷰, 관련 키워드가 연이어 노출되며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여전히 김용빈을 중요한 인물로 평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꾸준한 미디어 언급은 브랜드 가치를 공고히 하는 핵심 요소로 작용합니다. 무엇보다 강력한 힘을 발휘한 것은 소통지수와 커뮤니티 지수입니다. 팬덤은 에스엔에스, 커뮤니티, 게시판 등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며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공유하고 이야기를 만들어냈습니다. 댓글, 공유, 언급량 등 자연 발생적인 반응들은 김용빈의 브랜드 영향력을 지속적으로 끌어올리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대중의 안정적인 관심, 언론의 꾸준한 주목, 그리고 강력한 팬덤 활동이 조화를 이루면서 김용빈은 단순히 일 위를 지켜낸 것이 아니라 십일월 신예 스타의 중심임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존재감은 더 이상 순간적인 인기를 넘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을 입증하는 탄탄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십일월 브랜드 평판 순위 상위권에 오른 박지현, 이준호와 비교해보면 세 사람의 영향력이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형성되고 있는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모두가 자신의 분야에서 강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들이 순위에 오른 배경과 데이터 구조는 뚜렷하게 구분됩니다. 우선 이 위를 차지한 박지현은 이번 달 강력한 미디어 지수를 기록하며 언론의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다양한 기사와 인터뷰가 이어지며 눈에 띄는 화제성을 형성했지만 그럼에도 김용빈을 넘어서지 못한 이유는 바로 커뮤니티 지수와 소통 지수의 차이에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덤은 활발하지만 자발적인 공유와 확산 측면에서는 아직 김용빈의 팬덤만큼 강력한 동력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브랜드 평판의 핵심은 단순한 언론 노출이 아니라 커뮤니티가 얼마나 자발적으로 콘텐츠를 만들어내고 열기를 유지하는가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반면 삼 위를 기록한 이준호는 보다 균형 잡힌 지표를 보여줍니다. 연기 활동, 광고, 예능 등 다양한 분야에서 꾸준한 활약을 이어가며 안정적인 미디어 노출과 대중관심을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이 균형이 때로는 한계가 되기도 합니다. 뚜렷한 약점은 없지만 순위를 끌어올릴 만큼 강하게 치고 나가는 요소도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 점에서 이준호는 김용빈에게 밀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용빈이 가진 강력한 소통지수와 커뮤니티 지수는 브랜드 영향력의 핵심 엔진이며 이는 단순한 인지도보다 더 큰 파급력을 만들어냅니다. 결국 상위 세 명의 성향은 분명하게 대비됩니다. 박지현은 강력한 미디어 파워를, 이준호는 폭넓은 활동을 기반으로 한 안정성을 가지고 있으며 김용빈은 가장 중요한 커뮤니티의 힘을 가진 스타입니다. 바로 이 지점이 그를 십일월 브랜드 평판 일 위의 자리에 올려놓은 결정적 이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신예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김용빈이 일 위를 지켜낸 성과는 단순한 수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데이터로만 설명될 수 있는 결과가 아니라 한국 연예계에서 자신의 이름을 확실하게 자리매김해 나가는 중요한 전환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시장 전반이 식어가고 수많은 신예들이 끝없이 등장하며 박지현이나 이준호처럼 강력한 경쟁자까지 존재하는 치열한 환경 속에서도 정상 자리를 굳건히 지켜냈다는 사실은 그 자체만으로도 그의 매력과 영향력이 얼마나 견고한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번 일 위는 무엇보다도 김용빈이 신예 스타 중에서도 가장 탄탄한 팬덤 기반을 갖춘 아티스트임을 명확하게 증명합니다. 단순히 음악 활동이나 방송 출연으로 얻은 단기적 관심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단단해지는 지지층과 대중적 신뢰를 바탕으로 한 결과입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이어지는 뜨거운 반응은 그의 존재감이 일시적 화제성이 아닌 지속 가능한 브랜드 가치로 확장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브랜드 가치의 상승은 곧바로 커리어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가져옵니다. 광고 계약, 티비 예능 출연, 공식 행사 초청, 대형 프로젝트 참여 등 다양한 분야에서 김용빈을 향한 러브콜이 더욱 활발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에게 그는 더 이상 단순한 신예가 아니라 투자 가치가 높은 아티스트, 브랜드 시너지가 큰 인물로 인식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번 일 위의 가장 큰 의미는 김용빈이 단순히 반짝하고 사라지는 스타가 아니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는 점입니다. 전체 빅데이터가 감소하고 팬덤 활동도 분산되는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그는 꾸준한 소통과 진정성 있는 이미지를 기반으로 브랜드 영향력을 오히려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인기 상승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 완성된 브랜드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결국 이번 성과는 김용빈이 한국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진정한 라이징 스타로 거듭나고 있음을 상징합니다. 일시적인 화제성을 넘어 앞으로 트렌드를 이끌고 시장의 흐름을 변화시킬 수 있는 영향력 있는 신세대로서 자리매김하는 과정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입니다. 십일월의 일 위는 단순한 기록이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더 큰 도약을 예고하는 의미 있는 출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연예 뉴스를 마무리하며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신예 스타 브랜드 평판에서 일 위를 차지한 김용빈의 성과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앞으로의 활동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 중요한 출발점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엔터테인먼트 시장 속에서 젊은 아티스트가 대중의 시선을 지속적으로 사로잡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김용빈은 흔들림 없는 존재감을 보여주며 자신의 가치를 당당히 증명해냈습니다. 이번 성과는 이천이십육 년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음악, 예능, 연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더욱 활발한 활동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며 그의 영향력은 지금보다 훨씬 더 넓은 무대로 확장될 것입니다. 탄탄한 팬덤, 안정적인 브랜드 지표, 그리고 꾸준한 미디어 관심은 그가 차세대 대표 아티스트로 성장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채널 연예 뉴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다음 방송에서도 더욱 흥미롭고 깊이 있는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